찬송가 213장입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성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이름 위하여 민족 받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평생토록 주의 봉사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느헤미야 10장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10장 1절부터 마지막 39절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10장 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봉독해 드립니다. 그 임봉한 자는 하갈야의 아들 총독 느헤미야와 시드기야와 스라야, 아사랴, 예레미야, 바스훌, 아마랴, 말기야, 핫두스, 스바냐, 말룩, 하림, 므레못, 오바댜, 다니엘, 긴느돈, 바룩, 므술람, 아비야, 미야민, 마아사야, 빌게, 스마야니 이는 제사장들이요 또 레위 사람 곧 아산의 아들 예수와 헤나닷의 자손 중 빈누이, 갓미엘과 그의 형제 스바냐, 호디야, 그리다, 블라야, 하난, 미가엘, 르홉, 하사바, 삭굴, 세레뱌, 스바냐, 호디야, 바니, 브니누요 또 백성의 우두머리들 곧 바로스, 바핫 모압, 엘람, 삿두, 바니, 분니, 아스갓, 베베, 아도니야, 비그왜, 아딘, 아델, 히스기야, 앗술, 호디야, 하숨, 베새, 하립, 아나돗, 노베, 낙비아스, 므술람, 헤질, 므세사벨, 사독, 얏두아, 블라디아, 하난, 아나야, 호세아, 하나냐, 핫숩, 할레스, 빌하, 소벡, 르훔, 하삽나, 마아세야, 아히야, 하난, 아난, 말룩, 하림, 바아나이니라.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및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은 다 그들의 형제의 귀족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여 우리의 딸들을 이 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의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혹시 이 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온갖 곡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우리가 또 스스로 규례를 정하기를 해마다 각기 세겔의 3분의 1을 수납하여 성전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되 또 진설병과 곧 진설병과 항상 드리는 소제와 항상 드리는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에 쓸 것과 성물과 이스라엘을 위하는 속죄제와 우리 하나님의 전의 모든 일을 위하여 쓰게 하였고 또 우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들이 제비 뽑아 각기 종족대로 해마다 정한 시기에 나무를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바쳐 율법에 기록한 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사르게 하였고 해마다 우리 토지 소산의 만물과 각종 과목의 첫 열매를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로 하였고 또 우리의 맏아들들과 가축의 처음 난 것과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 하나님의 전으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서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주고 또 처음 익은 밀의 가루와 거제물과 각종 과목의 열매와 새 포도주와 기름을 제사장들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 여러 방에 두고 또 우리 산물의 십일조를 레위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였나니 이 레위 사람들은 우리의 모든 성읍에서 산물의 십일조를 받는 자임이며 레위 사람들이 십일조를 받을 때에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 한 사람이 함께 있을 것이요 레위 사람들은 그 십일조의 10분의 1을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 곳간의 여러 방에 두되 곧 이스라엘 자손과 레위 자손이 거제로 드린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성소의 그릇들을 두는 골방 곧 섬기는 제사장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있는 골방에 둘 것이라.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결단하였고 기도하였는데, 그리고 나서 그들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써 내려가면서 그들의 이름을 쓰고 도장을 찍었던 내용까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10장은 그 인봉한 자, 즉 거기에 서명한 사람들, 도장을 찍은 사람들의 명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 이렇게 사람의 이름들을 쭉 기록할 때가 있는데요. 우리에게는 낯선 이름들이고 큰 의미가 없을 수 있겠지만 이들에게 있어서는 거기에다가 자기들의 이름을 기록했고 자기 조상들의 이름이 나오고 참 중요한 내용들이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 말씀을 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이름이 쭉 나와 있어요. 제일 먼저 나오는 사람이 바로 느헤미야라는 사람의 이름이 나오죠. 오늘 느헤미야서를 읽고 있는데 바로 그 느헤미야의 이름이 제일 먼저 나오면서 그다음에 시드기야, 스라야, 그 뒤에 이름들은 사실 우리가 이 사람이 누군가, 성경에서 이 사람이 누군가 정확히 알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의 이름입니다. 그러나 이들이 자신의 이름을 거기에 적어 넣으면서 어떤 마음이었을까 하는 거죠. 그들이 성벽을 다시 세우고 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배우고 연구하고 또 그 말씀을 들음으로 깨닫고 회개하였던 그 결단의 고백을 자신들의 이름을 써 넣으면서 다시금 되새기지 않았을까? 우리가 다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지 말자. 하나님 앞에서 타락하지 말자. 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여서 나라가 망하고 우리가 포로로 끌려갔던가 되새기는 시간이 되었을 것이다라는 거죠.
이들은 이제 결단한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가자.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굳게 지키자. 내 이름을 거기에 썼으니 내 자식들이, 내 가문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살지 말자라고 이들이 결심하고 또 결심했을 것이라는 거죠. 그렇게 총독의 이름이 나오고 제사장들의 이름이 나오고 그리고 백성의 지도자들의 이름들이 쭉 오늘 본문 27절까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느 하나 빠짐없이 지도자부터 모든 백성에 이르기까지 또 제사장들 또 레위 사람들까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겠습니다. 한 마음으로 결심하며 맹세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의 회복은 어디에서 있느냐? 숫자가 많이 늘어나는 것이 교회의 회복이고 부흥이 아니라는 겁니다. 교회가 회복되고 부흥한다라는 것은요, 먼저 믿은 우리가, 여기 있는 우리가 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설 때 시작될 수 있다라는 거죠. 말씀 앞에 바로 선다라는 것은 성경을 많이 알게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나에게 들려지고 그 말씀이 나를 새롭게 하여서 내가 깨닫고 회개하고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야 된다라는 것이죠. 말씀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말씀으로 새로워지지 않으면 그냥 우리의 결심과 구호에 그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말씀으로 거듭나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시작과 또 그 출발점이 될 수 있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교회가 부흥해야 됩니다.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교회가 부흥해야 됩니다라는 말 속에 담겨져 있는 우리의 생각은 교인의 숫자가 늘어나야 됩니다 라는 뜻이 더 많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인간적인 방법으로도 사람은 얼마든지 더 모일 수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중요한 것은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는 역사가 우리의 부흥의 시작이고 교회의 부흥의 시작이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거듭나고 새로워지지 않으면 교회는 새로워지지 않습니다. 우리들 스스로가 영적으로 깨어나고 변화되고 성장하지 않으면 교회는 부흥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매일 그 모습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해져 나아갈 때 우리를 통하여서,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일들이 더하여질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매일 어린아이만 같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희 아이가 이제 유치원 선생님이지 않습니까? 5살 아이들하고 있는 거예요. 걔들은 매일 5살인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희 아이가 만약에 그 아이들과 함께 6살 반이 되고 7살이 되고 초등학교가 계속 올라간다면 아이들의 성숙함을 계속 보겠죠. 하지만 유치원에 있다 보니까 볼 수 있는 아이들의 연령이 제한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냥 딱 거기까지인 거예요. 우리의 신앙이 그렇게 되어서는 안 됩니다. 유치원의 신앙, 초등학교의 신앙, 여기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성장하고 성숙해 나아가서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칭찬받을 수 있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믿음의 열매들을 맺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28절 이후에 보게 되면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이방 사람들과 절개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은 다 그들의 형제 귀족을 따라 저주하기로 맹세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결심했다라는 거죠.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이라 그랬습니다. 영적인 깨달음이 있다라는 거죠. 말씀에 대한 깨달음과 고백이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결심을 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나 신앙생활 잘해야지, 나 교회 열심히 다녀야지. 단순히 우리가 그런 외침이 아니라 말씀을 보니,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니 하나님의 뜻이 여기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지 못했으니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니 세상과 구별됨으로 살겠습니다. 결심하고 또 결심해야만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 시간에 여기 있으니까, 교회 안에 있으니까 하나님의 백성이고 거룩한 자들이냐, 세상에서도 구별되어져야 되고 세상에서도 세상의 사람들과 다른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29절에 보면요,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겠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이방 사람들과의 결혼을 하지 않겠다. 또 31절에 보게 되면 안식일의 규례를 지키겠다. 또 일곱째에는 땅을 쉬게 하는 안식년을 행하겠다. 그리고 빚을 준 것이 있다면 그 해는 탕감하리라 하면서 이들이요, 말씀을 통해서 듣고 깨달은 것들을 이제 실천하겠습니다. 결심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듣고 깨달은 사람은 결단하게 돼 있습니다. 억지로 이거 하세요, 이렇게 해야 됩니다 라고 외쳐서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고 성령님께서 깨닫게 하실 때 우리가 갈 길을 밝히 보여주실 때 그 길로 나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사가 이렇게 하라고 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들음으로 인하여서 그 말씀 속에서 깨달음이 있고 그 깨달은 말씀대로 순종하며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들이 깨닫고 나니까요, 중요한 내용들이 오늘 32절부터 쭉 나와 있습니다. 31절까지는 그들의 삶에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구별된 모습, 또 하나님의 자녀들이 해야 될 일들을 간단하게 나와 있는데요. 32절 이후에서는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말씀들이 나와 있습니다. 물론 오늘 우리의 신앙의 삶과는 조금 다른 말씀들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만, 이들이 성전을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기 시작했는가가 기록이 된다라는 거죠. 그 말은 이들이 성전을 소중하게 생각함을 잃어버렸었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전을 소중히 생각하고 그 하나님의 전에 드리는 예물과 그 앞에 나아가는 그들의 삶이 어때야 하는가를 다 잊어버렸고 그저 형식적인 신앙만 남아 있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39절에 보게 되면 맨 마지막에 그런 고백이지 않습니까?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않겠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그냥 버려두지 않겠다라는 거죠. 이 말은 지금까지 하나님의 성전을 버려둔 채 살았다라는 겁니다. 이들이 성전의 쓰임을 위해서 세겔의 3분의 1을 해마다 드리게 하고, 소제와 번제, 안식일, 초하루에 정한 슬개슬, 성물, 또 속죄제 하나님의 전을 위해 쓰게 했다. 또 나무를 해서 하나님의 제단에 불사르도록 했다. 첫 소산을 하나님 앞에 드렸다. 11조를 드렸다. 여러 가지 많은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그 예물을 드림과 헌신의 가장 중요한 목적, 중요한 마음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않겠습니다 라는 고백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아유, 목사님, 제가 올해는 11조를 많이 했어요. 올해는 어떻게 많이 했어요. 이것이 아니라 그 마음속에 정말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버려두지 않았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소중히 귀하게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라는 고백이 있어야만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전을 버려두지 않겠다라는 말이 무엇이겠습니까? 항상 관심을 가지고 기도하고 사랑하고 충성하고 봉사하겠다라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어제 만난 저희 친구 목사님들하고 좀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는데, 친구 목사님의 교회가 조금 규모가 있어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밥을 이제 안 먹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코로나 방역 지침이 조금 완화가 돼서 교회에서 이제 식사를 할 수 있게 됐는데, 총여선교 회장님이 그러더래요. 목사님, 2년 동안 밥도 안 하고 또 다시 하려고 하니까 힘들고 할 사람도 마땅치 않은데 우리가 돈을 주고 외부에서 음식을 이렇게 가져다가 밥 먹으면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그분 얘기를 하시더래요. 할 사람이 없어서 하기 힘들어서 그냥 돈 주고 사다가 우리가 그 뷔페처럼 먹으면 되지 않겠느냐라는 얘기를 하시는 분이 있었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물론 다시 이제 장로님들하고 얘기를 해서 예전처럼 속별로 돌아가면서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으로 다시 결론을 내렸다라는 얘기를 들었는데요. 우리가 사실 신앙생활 편하게 하려면 얼마든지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편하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편하다라는 것은 그만큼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버려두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마음과 두려움이 우리에게 있어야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라는 것은 때로 힘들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겠죠. 조금 더 우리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헌신하는 마음도 있어야 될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이 내가 하나님을 더 사랑합니다, 내가 이 성전을 더 사랑합니다라는 우리의 고백이 되어진다면 우리의 마음속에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세워지고 하나님의 성전을 소중히 생각하면서 이 전을 위하여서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를 우리가 고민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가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않겠습니다 라는 그런 고백과 결단이 새롭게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라는 그 고백이 우리의 입에서 나올 수 있고, 내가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충성합니다라는 삶의 열매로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저희에게 주셔서 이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찬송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 속에 살다가 세상 사람들처럼 세상의 길로 나아가서 결국 죄의 대가로 영원한 멸망에 처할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주님 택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게 하시고 이 성전에서 주님과 함께하게 하시는 은혜를 주셨는데, 우리가 이 성전을 버려두지 아니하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주신 사명에 충성함으로 이 성전을 하나님의 영광이 넘쳐나는 성전으로 만들어 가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성전을 버려두었다면, 이 성전을 하나님의 성전으로 고백하지 못했다면, 이 성전에서 하나님이 주신 귀한 사명 감당하지 못했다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물로 회개하며 결단하였던 그 고백의 자리에 우리가 다시 서게 하여 주시어서 이 성전을 우리가 버려두지 아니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우리가 더욱더 사랑하겠습니다. 고백하며 결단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생극교회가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성전의 생명의 역사가 날마다 더하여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의 역사가 우리를 통하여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입으로 주여, 입으로만 주여 주여 부르는 자들이 되지 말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다하여 헌신하고 충성하고 봉사하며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귀한 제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저희를 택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이 자리에 불러주시었사오니 이 새벽 깨어 기도드리는 성도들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시고 저들의 이름 하나하나 불러주시옵시사 하나님의 택함 받은 이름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은혜 주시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일들로 인하여 근심하며 걱정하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누릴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을 주시옵시고 기쁨과 감사와 찬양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으로 고통당하며 걱정하며 염려하는 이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역사하심으로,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모든 질병이 치유함을 얻게 하여 주시어서 이 성전에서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이가 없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을 버려두지 않겠습니다 결단하며 고백하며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